자, 먼저 평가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어, 평가라는 것은 어, 이전에 그 선별과 진단을 통해서 자폐성 장애라고 어, 판별된 어, 그 아동들에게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어, 적격성에 대해서 부합되는지를 어, 알아보는 과정입니다. 이 평가 과정에서는 어, 그 다양한 영역의 전문가들, 예를 들어서 심리학자라든지 어, 특수교사라든지 언어치료사 어, 등과 같은 어, 여러 전문가들이 이렇게 팀별 접근으로 인해 어, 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 이유는 어, 이 평가하는 과정에서 그 아동의 강점 및 약점도 찾아낼 수 있고요. 그리고 패턴에 대한 식별도 어, 찾아낼 수 있으며 개별화 교육에 필요한 여러 가지 바탕적 기초를 좀 수립하는데 어, 이 평가 과정에서 주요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 전문가들에 의한 어떤 접근 그리고 다 각도의 어떤 평가 과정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평가에 대한 어, 그, 그 과정에 대한 것부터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첫 번째로는 이전에 어, 선별과 진단 과정을 거쳐서 어, 자폐성 어, 장애를 가진 것으로 판명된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에, 과정이라는 것이죠. 에, 그래서 이렇게 자폐성 장애를 가진 것으로 판명된 아동에게 에, 의료 지원이라든지 어, 교육 지원, 에, 그리고 가족 지원, 즉 어, 각 분야별 지원의 범위와 내용을 결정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원칙적으로는 많은 분야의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소아정신과 의사나 심리학자, 특수교사, 그 다음에 언어치료사, 작업치료사 등 여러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 과정에서 어, 여러 이 아이에게 어떠한 치료적 그리고 중재적 어떤 개입 프로그램이 필요할 것인지에 따른 어떤 그 필요한 부분, 영역에 따른 이런 결정도 나오고요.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개별화 교육 계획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통합교육 현장뿐 아니라 이 교육 현장 바깥에서 있는 따로의 치료실이나 어떤 다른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한 강점과 약점 그리고 패턴 식별에 대한 평가 등을 포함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평가는 전문가들에 의해서 이 평가는 다양한 측면에서 굉장히 다양한 범주로서 포괄적인 평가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 하위 내용들을 보시면 발달적 평가라든지 교육적 평가, 심리적 평가, 그다음에 의학적 평가, 작업 및 물리적 평가 등 이 각계 분야의 전문가에 의한 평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양한 전문가에 의한 개별적으로 이루어지는 평가가 이루어지는가 하면 팀 접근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